안녕하세요. 여기는 구로구에 있는 지양산이라고 하는 데입니다. 지양산 밑에 보면은 이렇게 맨발로 걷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발바닥이 좀 아프지만 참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맨발로 걸으니 시원한 게 좋네요. 좋기는. 근데 발바닥이 좀 아프지요. 참고 걸어야 됩니다. 그 수요일 날 KBS 1에서 생로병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맨발로 걸으면은 좋다고 해서, 건강해진다고 해서 이렇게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아줌마들도 있고 아저씨도 있고 걷고 있습니다. 암도 낫는다 그러네요. 맨발로 걸으면은 암도 사라진대요. 그래서 열심히 맨발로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원하네요. 맨발로 걸으니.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너무 그렇게 덥지 않네요. 아주 오늘은 맨발로 걷기가 좋습니다. 여기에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맨발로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